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오리지널 농약사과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장수사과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농약의 무법지대 전라북도 장수입니다. 요거 하나는 보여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켰고요. 지금 첫 번째 줄 내검 중입니다. 내검 중인데 오늘 소비 조정하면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고요. 이거 보시면 이게 헛집이에요. 전부 다 지금 꿀이 들어있고, 이게 숯벌이겠죠? 숯벌 산란 들어가 있고 다 꿀입니다. 그걸 이벌통 가쪽으로 쫙 꿀장을 형성했다는 얘기죠. 자, 가쪽으로 꿀장을 형성했고, 지금 제가 이미 뜯어봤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한테 설명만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단상에서 또 싹. 단상에서 산란을 한다라고 되어 있죠. 알고 있죠. 근데 보시면 이게 지금 제가 순서는 그대로 놨습니다. 자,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설명을 하는 거지만 순서는 원래 그 순서 그대로예요. 이게 개상의 1번 장이죠. 아이씨, 미끄러. 자, 이건 밥장이죠. 완전한 밥장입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장이죠.
아, 코야. 아, 코 속에 또 쏘였어. 자, 제가 소비를 손댔기 때문에 그냥 지금 형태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다 태어났어요. 다 태어나서 인자 밥을 쟁이고 있는 거죠. 여왕이 여기 있죠? 여왕 지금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왕이 올라왔으니까 한쪽으로 빼놓고, 아까는 밑에 있었거든요. 하단에 있었습니다. 여왕이. 하단에 있었는데 지금 위로 올라선 거고. 자, 여기는 지금 산란장입니다. 상단에 밥이 쟁여져 있고요. 자, 이건 봉판이죠. 봉판인데 태어나면서 지금 꿀이 들어오니까 꿀을 쟁였습니다. 따가라. 아, 이 새끼 기억도 없어. 자, 이것도 봉판이죠. 이것도 봉판입니다. 자, 그리고 격리판 뒤쪽. 격리판 뒤쪽에는 아예 이 자체가 헛집을 해서 완전히 밥장이었고, 그 뒤에 있던 이 한 장도 이렇게 밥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2층에서 산란을 했죠. 이벌 2층에서 산란을 꽉 채운 겁니다. 아, 아까 영상을 그냥 찍고 갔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영상을 안 찍다가 헛집도 세고. 자, 제가 헛집을 떼어내는 바람에 밑에가 완전 꿀천지가 됐습니다. 지금 건 20분 가까이 지금 헛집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자, 밑에도 둘, 넷, 다섯 장 뒀죠.
알이 없습니다. 단상인데. 근다고 밥이 쟁여져 있냐? 아니에요. 인자 밥쟁입니다. 인자. 자, 여기도 화분이 일부 있고요. 인자 밥쟁이에요. 알이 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빈장이라는 얘기죠. 빈소비. 이것도 약간의 봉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화분하고 인자 산란 나갔네요. 인자 산란 쫙 나갔습니다. 한 판을 다 나갔어요. 산란. 제가 여기까지만 뜯어봤습니다. 여기까지만. 왜? 여왕이 여기 붙어 있었기 때문에 굳이 안에 걸 볼 필요가 없어요. 여기까지만 뜯어봤거든요. 게다가 지금 덮으려고 하다가 자, 이게 봉판입니다. 여기는 봉판이 터져 나왔고요. 아직 산란은 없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봉판이 거의 다 터졌고 산란은 없습니다. 그럼 야네들이 지금 개상에서 지금껏 산란을 나갔다는 얘기가 되죠. 단상에도 산란을 나갔지만 개상에서 산란을 나갔다는 얘기가 되고, 지금 제가 사양수를 다시 틀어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2층에 지금 헛집을 달아서 2층에다 밥을 쟁인 거예요. 그리고 격리판 안쪽은 지네들 산란 공간이다 보니까 단상은 비워놓고 2층에서만 산란을 했어요. 우리가 뜨겁다 그러잖아요. 뜨겁다라는 건 우리 얘기예요. 우리 얘기. 물론 야네들도 뜨겁겠죠. 야네들도 뜨거울 겁니다. 하지만 그거는 우리 얘기다, 인간의 얘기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2층을 좀 털어야 되기 때문에 여왕을 내려앉혀야 됩니다. 아까 밑에 있어서 안 건드렸는데 요놈이 다시 올라왔어요. 자, 이 여왕 여기 있죠? 여왕 다시 밑으로 내려주고요. 제가 손을 댔기 때문에 금방 안 올라올 겁니다.
아이씨. 거꾸로다. 에이씨, 몰라. 일단 몰라. 힘들어. 자, 맨 안쪽이 밥장이죠. 이제 지금 뒤집어졌습니다. 거꾸로. 자, 얘가 밥장입니다. 근데 한쪽은 다 채워졌는데 나머지는 안 채워졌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얘네들은 겨울 식량 준비를 이제 할 겁니다. 왜? 내가 계속해서 밀어넣을 거니까. 조금씩 조금씩 시나브로 밀어넣고 단상에 산란을 가게끔. 자, 봉판이죠? 이 봉판이 터져 나오면서 여기에 밥이 쟁여질 것이다, 이 얘기죠. 그리고 하단에 보면 숯벌집이 있습니다. 근데 이 숯벌집에 지금 뭐죠? 진드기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숯벌집 반드시 제거하셔야 돼요. 제거 안 하시면 그 진드기가 태어나면 엉망되겠죠. 이것도 봉판에 이쪽 완전한 봉판이죠. 위에 상단에 약간만 빼고. 이게 요놈들은 지금까지 2층에서 산란을 했다, 이 얘기예요. 이건 애벌레의 상단 밥장입니다. 하단에 애벌레라는 얘기죠. 이 아내들도 태어나면서 이제 여기다 밥을 쟁여야겠죠. 자, 야 같은 경우는 거의 밥입니다. 밥. 거의 밥이죠. 요 놈은 정리를 해버려야 되고, 자, 이렇게 정리를 해서 밑에는 숯벌집이죠. 이렇게 빼내버려야죠.
자, 보시면 안팎으로 지금 숯벌집입니다. 이쪽도 숯벌집, 이쪽도 숯벌집, 양쪽 다 숯벌집이라는 얘기죠. 요 안에 지금 진드기가 들어있어요. 요거는 깨끗하네요. 지금 하단에 숯벌집에 지금 진드기가 들어있습니다. 그 얘기는 진드기도 이제 겨울 준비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보세요? 누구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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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얘기 들었어요. 예. 네. 자, 여기도 보면 산란이 쫙 되어 있어요. 산란이 되어 있는데 하단에 지금 숯벌을 쫙 달아놨죠. 그 얘기는 야네들 지금 분봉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밥이, 야들 같은 경우는 지금 밥이 넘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밥이 넘치고 개체수가 좋다 보니까 지금 야네들은 분봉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화면상으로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진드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상으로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어요. 요것도 진드기예요. 요거 진드기죠? 요거 진드기죠? 지금 숯벌집에 야네들이 다량의 진드기가 지금 알을 낳았다는 얘기죠. 그 얘기 무슨 얘기예요? 진드기가 이제 활성화가 된다 이 얘기죠. 이게 보이시죠? 요거 진드기입니다. 이 끝단에, 칼 끝단에 지금 있는 여기 진드기고, 요 놈도 진드기예요. 보이시죠? 요 진드기고, 요 끝들이 있죠. 요 끝들이 칼 끝단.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여기 좀 무색 비슷하게 있죠. 요놈 지금 움직이죠? 요놈도 진드기예요. 그 얘기는 지금 진드기가 엄청나게 극성을 부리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게 여러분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 여기도 보면, 자, 진드기가 한 마리 두 마리 있죠. 진드기잖아요. 그러니까 숯벌집 정리하시고 진드기 잡이를 지금 해야 돼요. 지금 안 하면 야네들이 만약에 태어나고 나면 이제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요런 지금 숯벌집의 형태를 갖고 있는 것들, 하단에 요런 것들은 전부 제거를 하셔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죠. 요거는 지금 반대편에는 산란이 쫙 나와 있는데 이쪽에는 밥입니다. 그래서 빼려다가 지금 산란이 잘 되어 있어서 빼려다가 진드기 없애기 위해서 숯벌방만 제거를 한 거죠. 이렇게 숯벌방만 제거를 하는 거예요. 이 숯벌이 태어나면 엄청난 양의 진드기가 이제 움직이겠죠. 자, 엄청난 양의 진드기가 움직일 거란 말이죠. 근데 여러분은 이 숯벌이 이제 곧 있으면 태어나겠죠. 곧 있으면.
지금 요 상태이기 때문에 곧 있으면 태어날 겁니다. 왜? 지금 밀봉이 다 됐으니까. 밀봉이 다 됐으니까 곧 있으면 얘네들이 태어난다는 얘기죠. 여기 어디 갔냐? 지금 제 손에 이게 진드기 묻었죠? 점 하나 보이죠? 이거? 이 진드기입니다. 제 손에. 이게 곧 있으면 이 봉충된 숫벌이 태어날 거라는 거죠. 그럼 얘네들이 태어나고 나면 이 벌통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 벌통 완전히 진드기 밭대버립니다. 얘네들이 현재 숫벌을 형성한 건 기가 막히게 좋죠. 왜? 숫벌을 형성했기 때문에 진드기가 숫벌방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이 숫벌방을 제거를 안 해버리면, 귀찮다, 뭐한다, 바쁘다 해서 숫벌방을 제거를 안 해버리면 이 진드기가 이제 여러분 공장에 겨울벌을 받을 때, 산란을 받을 때 그 진드기가 자기 자손을 번식하기 위해서 기생을 할 겁니다. 엄청난 양이잖아요, 지금. 적은 양이 아니에요. 진드기 한 마리가 4마리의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10마리면요. 10마리면 40마리의 알을 낳는다는 결과가 나와버리죠. 숫자 상으로 얘기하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알아듣기 쉽게. 이건 환기창이죠? 이건 다 환기창이에요. 환기창인데 왜 제거를 하냐? 자, 지금은 이제 화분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죠. 얘네들도 본격적으로 산란을 나가야 되고, 그래서 화분을 3분의 1을 잘라서 넣어줬습니다. 화분을 넣기 위해서 이 환기창을 제거를 한 거고요. 지금까지는 개상, 요놈들이 지금 개상에서 산란을 했죠. 그리고 여왕이 금방 또 바로 올라쳤잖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또 개상에서 산란을 하겠다 그 얘기죠.
둘, 넷, 다섯. 아, 또 죽겠는데. 이놈들 양이면 횟집을 또 줄 겁니다. 그래서 밑에 하단하고 야가 이제 일자가 돼버렸죠. 소비가 하나 더 들어가는 바람에. 이렇게 해서 여기에 밥 채우고 태어나면 바로바로 밥을 채우라고. 제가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냥 지금 내금 중인데, 이런 것들은 한 번씩 봐도 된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지역적인 차이가 있긴 해요. 여기가 장수가 조금 지대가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해 쪽, 남쪽에 있는 분들보다는 여기가 좀 시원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아시는 것처럼 개상의 온도가 높습니다. 높아도 산란 잘 나가죠. 왜 산란이 잘 나가는지는 제가 하는 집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요. 지금까지는 개상에서 산란을 나갔지만 이제 단상에서 산란 나오고 개상에서 산란 나오고 그래요. 근데 제가 2층에 항상 소비 교환을 할 때는 단상에 소비를 넣어주고 2층에다가는 벌을 봉충을 끌어올립니다. 그러니까 단상에 산란을 가고 2층에서는 꿀을 쟁이고 유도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요 놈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2층에서 산란을 나갔습니다. 2층에서 다량의 산란을 나갔고, 그리고 단상은 지금 텅 빈 상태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야네들이 단상에 내려가서 2층에는 밥을 끌어올리고 단상에서 산란을 나가서 겨울벌 준비를 해야 되고, 여러분이 하실 거는 진드기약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3회째 들어갔고요. 이제 오늘이 몇 요일인가요? 일요일이면 마지막 4회가 들어갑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진드기 약제를 한 게 3일, 5일 늦었죠. 2차 진드기 약제를 한 게 늦었습니다. 늦었기 때문에 5일. 그렇게 쳐도 8일이죠.
지금 진드기 약을 한 지가 8일 됐습니다. 어제 넣었으니까 9일. 그러면 야네들은 이미 봉충에 들어가 있죠. 봉충에 들어가 있으니까 곧 태어날 숫벌이란 얘기죠. 곧 태어날 숫벌에 지금 진드기가 성장이 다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소비 조정하시고 진드기 약제 꼭 횟수 지켜서 하시고, 그리고 이제 곧 환삼덩굴이 들어올 겁니다. 환삼덩굴이 들어오면 여러분도 그에 맞춰서, 환삼덩굴이 들어온다는 건 새끼가, 환삼덩굴이 들어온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진드기가 따라 들어온다, 그 얘기죠. 저 맞았는데 도망가네. 그래서 내가 연속 4회를 나는 맞췄는데 또 해야 돼? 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환삼덩굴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진드기 약제를 4회 반복은 아니더라도 한 번씩 계속해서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새끼야, 어디 갔어? 발 밑에 떨어진. 그렇게 하셔야만 여러분 가을벌이 좋고요. 가을벌이 좋아야 겨울벌이 좋습니다. 만약에 지금 진드기 못 잡아버리면 여러분 가을벌 엉망돼 버리고, 그렇게 돼버리면 겨울벌 엉망된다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